올해 9월 대한민국의 하늘은 완전히 이상해졌습니다. 계절의 경계가 무너지고 기후가 발광하듯 뒤틀리며 국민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토요일까지는 한여름 같은 늦더위가 버티다가 주말 저녁 서해에서 밀려드는 비구름이 전국을 뒤흔들고 일요일에는 장대비가 쏟아지며 하늘이 폭발하듯 무너져 내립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그 뒤에 찾아옵니다. 월요일 아침 기온이 칼날처럼 떨어지며 갑작스러운 냉기 쇼크가 온몸을 덮칠 예정입니다. 3일 동안 이어질 이번 날씨 변동은 마치 놀이기구 롤러코스터를 탄 듯 극단적입니다. 반짝 폭염, 기습 폭우, 돌연 한파. 정상적인 계절 흐름은 완전히 깨졌고 사람들의 일상과 건강은 직격탄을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제주도는 충격적인 기록을 세웠습니다. 9월 하순 폭염주의보 발령. 이는 역대 가장 늦게 내려진 폭염주의보로 그야말로 좀비 얼음이 부활한 상황입니다. 원인은 태풍 너구리. 한자리에 멈춰선 채 서진을 하며 남쪽 바다의 열대 기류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려 제주의 뜨거운 열기를 퍼부었습니다. 가을로 가던 날씨가 뒤집히고 여름이 다시 살아난 것입니다. 내륙도 마찬가지입니다. 낮에는 여전히 이례적인 더위가 남아 사람들을 지치게 만들고 있지만 토요일 저녁부터 서해에서 밀려드는 거대한 비구름이 한반도를 집어삼킬 예정입니다. 일요일에는 전국으로 확대되어 도심 침수, 교통혼란, 산사태 위험까지 우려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끝났다고 안심할 때 월요일 아침에 냉기폭탄이 기다립니다. 하루아침에 계절이 가을 후반으로 점프하듯 급전환하며 체감온도는 초겨울처럼 싸늘할 수 있습니다. 이 극단적 기온 변화는 면역력 약화, 호흡기 질환, 심혈관 질환 환자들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말 대한민국은 기후 괴물과 정면으로 마주합니다. 토요일, 좀비처럼 되살아난 여름. 일요일, 전국을 뒤흔드는 폭우. 월요일, 칼바람 같은 급냉기. 9월의 하늘이 전하는 메시지는 단 하나. 안전지대는 없다. 대비하지 않으면 당신이 피해자가 된다. 토요일, 좀비 여름이 부활하다. 가을로 접어드는 듯 보이던 9월 하순, 한여름 같은 폭염주의보가 제주에 발효되었습니다. 기록상 가장 늦은 폭염. 이는 태풍 너구리의 정체 때문입니다. 태풍이 멈춰서며 서진을 하는 동안 남쪽에서 뜨거운 열대기단이 부풀어 오르더니 제주를 향해 한여름 같은 열기를 몰아쳤습니다.
제주, 낮 기온 32도 안팎. 숨막히는 늦더위. 내륙, 열대야는 없지만 이례적인 늦더위. 가을 문턱에서 되살아난 이 좀비 여름은 토요일까지 전국을 휘감습니다. 일요일, 하늘이 무너진다. 전국 폭우. 토요일 저녁, 서해에서 밀려오는 비구름대는 점차 힘을 키우며 일요일 전국을 강타합니다. 수도권 충청, 도심 침수, 출근길 대란 경고. 강원 영동, 국시성 폭우 플러스 산사태 위험. 영남 호남, 시간당 50mm 이상 퍼붓는 게릴라성 집중호우. 제주, 이미 뜨거워진 대기에 습기가 더해져 폭우 플러스 강풍 이중고. 기상청은 일요일은 전국이 폭우로 뒤덮인다. 교통, 항공, 해상 모두 마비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했습니다. 월요일, 냉기 폭탄, 계절이 하루아침에 뒤집힌다. 폭우가 지나간 뒤 더 큰 충격이 기다립니다. 월요일 아침, 기온이 똑 떨어지며 전국이 급냉기 쇼크에 휩싸입니다. 서울, 아침 최저 12에서 13도, 체감은 한겨울 수준. 중부 내륙, 갑작스러운 한기 남하. 남부지방, 10도 이상 급강하. 단 24시간 만에 여름에서 겨울 문턱으로 내던져진 셈입니다. 면역력 약한 노약자와 어린이, 호흡기 심혈관 질환 환자들에겐 생명까지 위협하는 변화가 될 수 있습니다. 생활 속 충격 파장, 교통대란, 일요일 폭우로 도로 침수, 지하철역 유입수, 항공편 결항 경고. 농업 직격탄, 수확기 농작물 피해, 병해충 확산 가능성, 가격 폭등 가능. 건강 위협, 낮에는 더위, 밤에는 냉기, 급격한 체온 변화로 감기, 폐렴, 심혈관 질환 환자 급증 우려. 에너지 쇼크, 주말에는 냉방기기 가동, 월요일부터는 난방기기 가동으로 전력 수요 급등 예상. 전문가의 경고. 기상학자 A. 이번 사흘간의 날씨는 평범한 계절적 변화가 아닙니다. 기후 위기의 전형적인 신호입니다. 태풍, 열대기단, 북쪽 한기의 충돌이 불규칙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재난산전 전문가 B. 지금 같은 패턴은 곧 도시 기반 시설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수도, 전력망, 교통체계가 날씨 앞에 속수무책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9월의 기후괴물, 생존이 걸렸다. 토요일, 되살아난 좀비 여름. 일요일, 전국을 뒤흔드는 폭우. 월요일, 칼바람 같은 급냉기.
이번 9월의 날씨는 단순한 변덕이 아닙니다. 기후위기가 일상으로 파고들며 생존을 위협하는 경고음입니다. 안전지대는 없습니다. 대비하지 않으면 피해자는 바로 당신이 될 수 있습니다.
비 예측 타임라인. 일요일 오후 전국 내륙 중심 강한 비. 순간적으로 시야 제한 플러스 도심 침수 위험. 동쪽 지방은 저녁 밤 사이 늦게 비 종료. 중부지방은 국지성 호우 가능성 높음. 폭우 뒤 덮치는 냉기 쇼크. 진짜 문제는 비가 그친 뒤입니다. 일요일 밤부터 대륙에서 차가운 공기가 몰려와 서울은 월요일 아침 기온이 15에서 16도까지 떨어질 전망입니다. 올해 9월 들어 가장 쌀쌀한 아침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토요일까지 더위, 일요일 폭우, 월요일 급냉기. 불과 24시간 만에 계절이 완전히 뒤집히는 말 그대로 기온 롤러코스터가 펼쳐집니다. 생활 속 경고. 낮엔 더워서 에어컨, 밤엔 난방기기. 에너지 소비 폭발. 체온 변화에 적응 못한 노약자 어린이 감기, 폐렴 등 건강 위협. 월요일 아침 출근길, 쌀쌀한 공기 속 큰 일교차 주의 필요. 그러나 희망의 신호도. 이 격렬한 변화를 지나고 나면 드디어 진짜 가을이 열립니다. 하늘은 청명해지고 공기는 한층 선선해지면 습한 구름 대신 맑고 쾌적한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 주말 대한민국의 날씨는 극한의 변덕을 보여줍니다. 좀비 여름 같은 더위, 일요일 폭우, 월요일 급냉기까지. 이건 단순한 날씨가 아니라 기후의 경고입니다. 대비하지 않으면 피해자는 바로 우리 자신일 수 있습니다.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토요일 낮 27에서 29도씨, 늦더위 체감. 일요일 아침 20에서 22도씨, 낮 25에서 27도씨. 비와 함께 다소 선선. 월요일 아침 15에서 16도씨, 낮 21에서 23도씨. 올가을 들어 가장 쌀쌀한 아침. 강원도, 영서, 춘천, 원주. 토요일 낮 27도씨 안팎, 일요일 오전 한때 비, 낮 25도씨. 월요일 아침 13도씨, 낮 21도씨. 영동, 강릉, 속초. 토요일 낮 26도씨, 일요일 비 길게 이어지고 낮 23도씨. 월요일 아침 14도씨, 낮 20도씨. 충청도, 대전, 세종, 청주, 천안.
토요일 낮 27에서 28도씨, 일요일 오후까지 국지적 강한 비, 낮 24에서 25도씨, 월요일 아침 14도씨, 낮 21도씨. 전라도, 광주, 전주, 목포. 토요일 낮 28도씨, 일요일 비 시간 길고 국지적 호우 가능. 낮 24에서 25도씨, 월요일 아침 15도씨, 낮 22도씨. 경상도, 부산, 대구, 울산, 창원. 토요일 낮 28에서 30도씨, 후덥지근. 일요일 오후 밤 비, 낮 25에서 27도씨. 월요일 아침 16도씨, 낮 22에서 23도씨. 제주도, 토요일 낮 31에서 32도씨, 폭염 수준, 체감더위 심함. 일요일 비와 함께 습도 2, 낮 27도씨. 월요일 아침 18도씨, 낮 23도씨. 핵심 포인트 정리 타임. 서울 중부, 토요일 여름 같은 더위, 월요일 아침 15도씨, 급냉기 쇼크. 강원 영동, 동해안, 비 길게 이어지고 월요일 낮에도 선선. 남부, 호남, 영남, 늦더위 버티다가 월요일 아침 뚝 떨어져 16도씨 전후. 제주도, 토요일 한여름 폭염. 그런데 월요일엔 가을 기온으로 급전환.
초강력 태풍 나가사 중국 남부를 덮치다. 초강력 태풍 나가사가 드디어 중국 남부 광둥성에 상륙했습니다. 해안선은 거대한 파도에 집어삼켜졌고 초속 40m에 달하는 광풍은 순식간에 도심을 아수라장으로 바꿔놓았습니다. 나무는 뿌리째 뽑혀 쓰러지고 차량들은 흙탕물에 휩쓸려 뒤엉키며 도로를 메웠습니다. 중국 당국은 수백만 명의 주민들에게 긴급 대피령을 발령하고 전방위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이미 태풍의 강력한 발톱에 할퀴어진 대만과 홍콩은 심각한 피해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대만 화련 지역에서는 제방이 무너져 마을 전체가 물에 잠겼고 주민들은 허리까지 차오른 물살을 가르며 탈출해야 했습니다. 폭풍우는 옆으로 쏟아져 내렸고 사람들은 기둥에 매달려 간신히 버텼지만 강풍에 휩쓸려 속수무책으로 쓰러졌습니다. 대만에서는 이번 태풍으로 최소 17명이 목숨을 잃고 17명이 실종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홍콩 도심 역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고층 빌딩의 유리창은 산산조각나 거리를 뒤덮었고 간판과 파편이 빗속을 날리며 흉기가 되었습니다. 바닷물은 호텔의 로비를 뚫고 유리문을 박살내며 거세게 밀려들었고 상점들은 빗물에 유리창이 깨지며 순식간에 내부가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필리핀 또한 태풍의 분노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최소 3명이 목숨을 잃으면서 라가사가 남긴 전체 사망자는 이미 20명을 넘어섰습니다. 올해 가장 강력한 태풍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라가사는 아시아 전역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더욱이 필리핀은 아직 숨 돌릴 틈도 없이 또 다른 태풍 부알로이의 직격을 앞두고 있습니다. 슈퍼태풍 라가사 최신 상황 업데이트. 대만. 대만 당국은 사망자 수를 기존 17명에서 14명으로 정정했으며 실종자도 약 152명에서 33명으로 수정했습니다. 화련 지역에서는 산사태로 생긴 저수호, 즉 댐 호수가 범람해 광푸진이 순식간에 물에 잠겼습니다. 군인, 경찰, 소방대와 자원봉사자 수백 명이 투입돼 수색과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은 여전히 심각한 침수 피해를 겪고 있으며 전기, 수도 등 생활 인프라 복구에 큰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홍콩. 태풍은 광둥성에 상륙한 뒤 북상하면서 세력이 약화돼 현재는 열대저기압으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폭우와 산사태 위험을 동반합니다. 중국 남부에서는 200만 명 이상이 사전 대피했고 도로와 철도는 곳곳에서 차단됐습니다. 홍콩에서는 고층 빌딩의 유리창이 깨지고 간판과 파편이 거리를 뒤덮었고 홍콩 국제공항은 일부 운항을 재개했나 다수의 학교는 여전히 휴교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베트남. 태풍은 베트남 북부에 상륙하면서 세력이 크게 약화됐지만 여전히 호우, 범람, 산사태 위험이 큽니다. 저지대와 산간 지역 주민들에게 대피령이 내려졌으며 현지 당국은 긴급 구조 대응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새롭게 발달한 태풍 부알로이가 서진 중으로 향후 동남아 전역에 추가적인 위협을 전망합니다. 모든 걸 집어삼킨 괴물 태풍 라가사, 중국 남부를 덮쳤다. 자연은 다시 한번 인간의 오만을 무너뜨렸다. 올해 최강이라는 수식어가 붙은 슈퍼태풍 라가사가 중국 남부 광둥성에 상륙하면서 대지는 순식간에 폐허로 변했습니다. 해안은 거대한 파도에 삼켜졌고 도심은 초속 40m의 광풍에 유리와 철골이 흩날리는 전쟁터로 변했습니다. 라가사가 남긴 흔적은 단순한 피해 집계로 설명되지 않는다. 나무는 뿌리째 뽑혀 쓰러지고 수천 대의 차량은 홍수에 휩쓸려 고철 더미로 뒤엉켜며 건물의 외벽은 떨어져 나가 거리를 덮었고 주민들은 아수라장 같은 현장에서 간신히 목숨을 건져야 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수백만 명의 주민에게 대피령을 내렸지만 그조차도 광풍 앞에선 역부족이었다.
라가사의 위력은 중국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대만은 이미 참담한 상처를 입었다. 화련 지역에서는 제방이 무너져 마을 전체가 물에 잠겼고 주민들은 허리까지 차오른 물을 헤치며 탈출해야 했습니다. 폭풍우는 옆으로 쏟아져 내렸고 사람들은 기둥에 매달려 간신히 버텼지만 강풍에 휩쓸려 속수무책으로 쓰러졌습니다. 대만에서는 이번 태풍으로 최소 14명이 사망하고 33명이 실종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홍콩 도심 역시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고층 빌딩의 유리창은 산산조각나 거리를 뒤덮었고 간판과 파편이 빗속을 날리며 흉기가 되었습니다. 바닷물은 호텔의 로비를 뚫고 유리문을 박살내며 거세게 밀려들었고 상점들은 빗물에 유리창이 깨지며 순식간에 내부가 물바다로 변했습니다. 필리핀 또한 태풍의 분노를 피해가지 못했습니다. 최소 3명이 목숨을 잃으면서 라가사가 남긴 전체 사망자는 이미 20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나 더 큰 공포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필리핀 동쪽 해상에선 새로운 태풍 부알로이가 세력을 키우고 있다. 숨 돌릴 틈도 없이 이어지는 재난의 연쇄는 동남아 전역을 끊임없는 불안으로 몰아넣고 있다. 이번 태풍은 단순한 기상현상을 넘어 기후위기의 얼굴 그 자체다. 해수면 상승과 해양 온도의 변화는 태풍을 더 거대하고 더 예측 불가능하게 만들고 있다. 전문가들이 수년 전부터 경고한 괴물 태풍의 시대가 이미 우리 눈앞에 현실로 도래한 것이다. 라가사는 우리에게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과연 기후재난의 시대를 맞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피난소와 방제체계, 도시 인프라와 응급 복구 능력은 초강력 자연재해 앞에서 과연 유효한가? 인간이 쌓아올린 거대한 도시와 문명이 결국 한 번의 태풍에 무너져 내린다면 우리는 어디서 안전을 찾을 수 있을까? 이번 슈퍼 태풍은 경고다. 안전지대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중국, 대만, 홍콩, 필리핀, 그리고 그 너머의 모든 아시아 국가들은 라가사가 남긴 상흔을 잊지 않아야 한다. 지금 당장 기후전환에 맞설 준비와 국제적 협력이 없다면 라가사의 이름은 곧 또 다른 괴물 태풍의 이름으로 바뀌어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이다.